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8시 뉴스는 사람들 관심이 많은 코로나19 백신 소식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정부가 제약회사 4곳으로부터 4,400만 명이 맞을 수 있는 양의 백신을 확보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내년 2월부터 단계적으로 그 백신들을 들여올 예정인데 어떤 순서로 제품이 들어오고 또 언제부터 접종이 시작될지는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정부 발표 내용 듣고 궁금한 점은 더 짚어보겠습니다. 김형래 기자입니다.
현재까지 우리 정부가 확보한 코로나19 백신 물량은 4,400만 명분, 국민 85%가 맞을 수 있는 양입니다.
정부는 글로벌 기업이 개발하고 있는 백신 명분의 백신을 구체적으로
우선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와 1,000만 명분을 선구매하기로 계약을 마쳤습니다. 또 다른 글로벌 제약사인 화이자, 모더나와도 1,000만 명분씩, 얀센으로부터 400만 명분을 공급받기로 했는데 이들 회사와는 구매 약관 등을 체결한 상태로 현재 최종 계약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제 백신 공급 기구를 통해 1,000만 명분을 확보했습니다. 도입 시기까지 결정된 건 계약이 완료된 아스트라제네카뿐인데 내년 2, 3월로 예상됩니다. 나머지 백신들을 언제 들여올지 정부는 구체적 시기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구체적 내용에 대해서는 비밀 준수 의무를 서로 서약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약사 가운데 일부는 SBS와의 통화에서 백신 생산이 원활하지 못하면 한국 공급이 내년 말까지 연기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 백신을 외국에 공급하기 전 반드시 미국에 먼저 배포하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내릴 예정이라는 점도 국내 백신 수급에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또 백신이 들어오더라도 국내에서 곧바로 접종이 시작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는 영국이나 미국 등 먼저 접종을 시작한 나라들에서 부작용이 발생하는지 등을 면밀하게 살핀 뒤 국내 접종 시기를 탄력적으로 정할 방침입니다. 또 확보된 백신 물량 외에 임상 2상이 진행 중인 노바백스나 큐어백 등 다른 회사 백신도 추가로 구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더라도 좀 신중하게.
SBS 김형래입니다.